네, 감사합니다. 촬영을 하시면 호응이 별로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저와 저 친구가
경호입니다. 네, 박경호라고 합니다.
아니 설마
예.
저 친구가 <laughs> 경호 배우가 오늘 막공인데요. 어떻게 제가 먼저 할까요? 네가 먼저 할래요?
어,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너가 먼저 해야지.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먼저. 네, 감사합니다. 결투를 시작하기 전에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스케줄까지 모두 다 소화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다행이고 큰 사고 없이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아, 예. 먼저 우리 콘솔박스의 지선 감독님이랑 별이 감독님이랑 제가 성함을 잘 기억을 못해요. 제가 머리가 나빠갖고. <laughs> 아현? 가연. 가연. 성필이가 머리가 좋아요. 마음씨도 좋고요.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가현 감독님, 가연 감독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기 무대 정현 무대 감독님, 혜원 분장 감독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희준 작가님, 박현식 작곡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김은기 연출님이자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MJ 스타피쉬의 조 실장님, 그리고 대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우스 어셔 팀들은 제가 얼굴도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들 모두 다 굉장히 최선을 다해야만 하는 공연이라 다들 그렇다고 다른 공연에서 최선을 안 한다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나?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닌가요? 아니, 그렇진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네. 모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배우들한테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떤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까 생각을 했는데 에피소드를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는 이 결투라는 공연을 제가 캐나다에 다녀왔어요. <laughs> 못 봤어요. 못 봤고 대본으로 첫 대면을 했는데 이렇게 몇 번을 계속 읽어보다가 저는 희준 작가님 대본 좋아하니까 재밌게 이렇게 보다가 저는 무협지를 많이 봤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니까 그때가 언제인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꽤 많이 봤는데 거기서 나오는 비급이라 함은 뭔가 그 천천 같은 친구가 이제 어디 절벽에 떨어졌다가 기연을 얻어서 <laughs> 거기서 비급을 얻고 거기서 부단히 수련하여 무공이 짱 세져서 이제 복수를 하는 뭐 그런 내용인데 결투에서의 비급은 이게 뭔가 죽으러 가라는 건가? 그래가지고 일신문이 다 죽었나? 그래서 다 이제 멸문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냐? 하여간 다 죽고 사부님도 한 명밖에 없고 막 큰 문파는 막 사부님도 많고 제자도 많은데 행역일심하다 다 죽은 게 아닌가? 비급이 다 죽였나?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막 혼자. 그러다 연습 도중에 작가님께서 오셔서 여쭤봤습니다. <laughs> 이 비급이 이게 뭡니까? 이것은 제가 아는 비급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작가님께서 믿음이 부족한 자요. <laughs> 그러시더니 잠깐 생각하시더니 아, 믿음의 농도가 부족한 자요. 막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이게 왜 <laughs> 농도가 부족할까요? 저한테 뭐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짧게 설명해 주시기에는 좀 시간이 짧았던지 제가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혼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행협일심은, 이 결투에서 나오는 이 비급은 도대체 뭘까? 막 고민을 하다가 이런 생각까지 갔습니다. 아, 이것은 민주주의인가? 아, 이것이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 같은 마음인가? 아, 얘는 아킬레스 같은 애들인가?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이 행협일심은 아, 지구인을 위한 비급이구나. 모두가 다 행협일심을 한다면 전쟁도 없어지고, 그죠? 지구온난화도 멈추고 그럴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아, 이 행협일심이라는 말은 굉장한 거구나. 이것은 정말 비급이다. 이것은 <laughs> 우리가 인생을 걸고 지켜야 할 굉장히 중요한 말이구나라고 받아들이고서 열심히 연습을 하여 공연을 올렸습니다. 재밌니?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예, 아, 그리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공연은 우리들도 만들지만 진짜 관객 선생님들이 만들어주신다는 걸 정말 우리 모두 정말 잘 알고 있고요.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언제 또 반갑게 만나겠죠. 그리고 이 컴퍼니에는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있니? 백작, 또 뭐 있니? V Ever After, 또 뭐 있니? 뭐 있니? 스톤, 아킬레스 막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활발한 SNS 플레이를 해주셔야 아, 이 컴퍼니에서 아, 이 사람들이 이걸 기다리고 있구나 그러고서 그 공연을 빨리 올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투도 마찬가지고요. 잊지 마시고 저희를 글도 남겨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아, 그때 좋았지, 아, 그때 그 친구들이 열심히 해서 나도 그때 용기를 낼 수 있었어, 이런 마음이 되어주시면 정말 저는 한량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먼저 자기소개 먼저 해야 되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승현입니다. <laughs>
네, 박경호라고 합니다. 네. 참, 뭔 말을 해야 되나? 그 결투라는 작품으로 저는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참, 저 너무 연습 시간이 너무 행복했고 지금 공연을 하는 와중에서도 너무 솔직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요?
예.
뭐가?
결투 이 극 자체가. 왜냐면 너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는 극이라고 생각을 해서 힘들었는데 한 번도 싫다는 생각이 한 번도 안 들었어요, 저는.
아하.
예, 싫다는 생각 한 번도 안 들고 너무 그냥 이 나날들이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어서 아, 참 끝났다는 게 너무 아쉽지만 네, 뭐 끝은 있는 거니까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뭐 일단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아서 전 데뷔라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 뭐 음향 감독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를 너무 많이 도와주셨어요. 음향 감독님, 뭐 별이 감독님, 뭐 무대 감독님, 뭐 저기 대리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를 그냥 애지중지 막 키우셨어요. 경호야, 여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여기 뭐야 혜원쌤 그 분장 메이크업 해주시는, 그래서 참 너무, 그리고 또 여기 배우 형님들도 그렇고 성필이도 그렇고 너무 배울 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랑 이렇게 작업을 해서 아 진짜 첫 작품부터 이렇게 너무 난 복을 받았다 진짜. 예, 그렇게 느끼고 공연을 하니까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그랬고 뭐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뻔한 말일 수 있지만 정말 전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로 진심으로. 왜냐하면 전 데뷔인데 뭔가 되게 데뷔자를 좀 되게 뭐 좀 사랑해 주시는 셔서 정말 집에 가서 저 항상 편지를 읽으면 너무 가슴이 따뜻해지고 막 뭉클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눈물은 안 흘리는데 제가 티라서 눈물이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아 정말 너무 감사하다. 네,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 가지고 항상 이 무대에 임했고 그래서 정말 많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뵐까요? 저 뭐 다시 하겠죠 뭐. 어디서. <laughs> 예, 정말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참 애매하다. 이 두 마디 말하기가. 한 두 마디만 해봐.
승현이 형, 경호 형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어디서 또 뵙죠.
그래, 두 마디. 너는 세 마디만 해줘.
세 마디요. 일단 이렇게 둘을 떠나보내는 게 너무 아쉽고요. 물론 저도 내일 떠나긴 하지만 형님한테도 정말 많은 걸 배웠고 그리고 항상 정말 세심하게 배려해 주시는 모습 저희들 다 사실 형 덕분에 좀 많이 편한 부분도 있었었고 그리고 경호는 아까 <laughs> 경호 말한 것처럼 너무 항상 다 긍정맨처럼 항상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뿜어주고 다녀가지고 저희가 행복하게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랬어요? 생각
그래서 오히려 덕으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9마디 정도.
너무 많이 했죠? 아, 저 내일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또 반갑게 어디서 만나요. 가기 싫지만 네, 경호 배우가 말한 것처럼 언제나 끝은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재밌게 살아요, 여러분. 자, 하!